우, 섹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저랑 메이크업 한번 해보러 가실 건데 같이 기기링스. 리르 듀얼 메탈릭 아이섀도우입니다. 아이셰도우. 저 약 파는 사람 아니에요. 이게 뭐냐면은, 자, 한 번에 쉽고 간편하게 칼라 그라데이션이 요렇게 요렇게 한 번에 나온다는데, 한번 요렇게 싹싹 발라주고, 어머, 눈 색깔 봐라. 반하겠다, 반하겠어. 키스미 아이라이너인데요. 냄새도 맡아보고, 귓구녕 아니야? 그래 아니야. 우아하고 lovely하게 꼬리 빼주는 거 잊지 마세요. 꼬리, 눈꼬리. 자, 이제 뷰러로 한번 찝어서 속눈썹도 올려줘야죠. 요거 까먹으면 안 돼요. 한번 보자. 오우, 예쁘다 야. 요것은 뭐냐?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마스카라. 쭉쭉쭉 들어가. 밥도 안 먹고 다니냐? 빨리 꺼내. 그래, 아이고 잘한다. 말도 잘 듣네. 위로 올리듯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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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주세요. 바르고 나면 <laughs> 짜잔! 메이크업 자, 끝났습니다. 어머, 아까 그 언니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너무 예쁘다. 홍대 가나 이제? 이제 메이크업 다 끝났는데, 아, 죄송, 실수. <laughs> 아이메이크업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
I could be learning, you could be yearning to see what's behind these closed doors.